리디머, 리디머라고 쳐주세요. 리디머라고. 이 차 썸명 그대로 쳐주세요. 그래야 좀 구분하기 쉬우니까. 어, 밑에 분도 볼게요. 아, 요분, 요분이 좀 낫긴 한데, 요분 증포, 아, 했구나. 아, 이것도 강하네. 반지가 모자라고. 그래도 밑에 분보다, 위에 분보다는, 어, 조금 더 좋아요. 요 분으로 할게요. 죄양님. 음. 이렇게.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아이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이템은 나가라자 풀세트 십이 강, 이거 십이 강이에요. 이거는 증포 이렇게 되어 있고요. 마수 악세가 두 개예요. 반지가 모자라요. 십일 증폭에 극마부 되어 있고, 반지는 십일 증폭 되어 있고, 그리고 헤블론 여기 증폭이 안 돼 있네요. 십일 증폭에 요거 십일 증폭, 그리고 무기는 십이 강, 어, 창성 나스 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증폭이 좀, 좀 안 됐고, 반지가 좀 모자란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각 직업의 데미지를 여러분들 보고 싶어 하실 것 같아서 데미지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면 해주시면 돼요. 리디머입니다. 준비됐죠? 해놓고 시작하겠죠? 시작합니다.
너 인도할.
어? 이렇게 나온다고? 이십오억 팔천이 나왔습니다. 상당히 의외인데? 자, 시너지 캐릭의 데미지가 상당히 의외적인 데미지가 나와서, 그렇죠. 그리고 아직 아이템의 증폭과 어, 반지도 아직 모자란 상태인데, 어허, 이십오억 팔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순위에는 올라가지 못합니다. 하지만 의외의 데미지로 어, 약간 깜짝 놀라게 해 주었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그 다음 마제스티 갈게요. 마제스티. 여러분들 그 저 이 차 썸명 그대로 적어주세요. 그래야 제가 검색할 때 한 번에 검색할 수 있으니까. 뒤쪽에 마제스티 한 분이네요.
마제스티, 마제스티 아이템 초드레 풀세트 올 십일 증폭, 어, 극마부 되어 있네요. 그리고 황홀경 십이, 십일, 십일 증폭이에요. 여기가 마수가 아니라는 거 참고하세요. 그리고 헤블론이 십일 증폭에 요거는 금마부 아니에요. 그리고 십이 창성 대검 끼고 있습니다. 마수 한번 보겠습니다. 마수. 아, 써, 그렇죠, 맞죠? 오케이. 마제스티. 어, 마제스티 한 명 더 있네? 아이고. 아, 요분. 잠깐만. 근데 이거, 요분이랑 요분이랑 갈리는데, 요분은 악세 쪽이 없고, 요분은, 아, 그래도 밑에 분은 해야 되겠는데? 음. 일 번이 더 셀 것 같아? 그래? 아이고, 아이고, 자꾸 이걸 누르네. 마제스티, 소마, 어, 소마야, 소마, 이거? 소마라고 치신 분 없겠죠? 어. 자, 그러면은 요거는 좀 애매하니까 두 분 내려가겠습니다. 됐죠? 어, 그, 익스플로러님이 이쪽으로 오세요. 음, 여기로 들어오세요, 여기로. 한 번 더 생겼어? 아, 그렇네. 십삼 강에 십이 증폭이네. 아, 올 십이 증이네, 이분. 악세 쪽은. 요분도, 이, 야, 잠깐만, 이분도 오셨네? 다 비슷하구나. 어. 그러면은, 요분이, 요분이 증폭이 잘 돼 있고, 강화가 잘 돼 있거든? 어. 이분 해야 되겠는데? 네, 클로너님 먼저 하시고. 자, 준비되시면 하시면 돼요. 익스플로러님은 제, 한, 한, 다시 소환해 드릴 거예요. 자. 어, 창성 안 키신 것 같은데? 키셨나? 아, 막타 들어갈 때 켰는데. 삼십육억 육천입니다. 오, 왜 이렇게 잘 나오지? 어. 자, 익스플로러님 하시면 돼요. 삼십육억 육천이에요. 퓨어 딜러죠? 어, 아니면 클로너님 아이템 모자라거든, 많이.
어? 왜 시공, 뭐 하는 거야? 왜 시공섬으로 데미지 체크를 해? 어, 왜 일각으로 데미지 체크를 해? 아, 나가라자라서. 이분 나가라자라서. 그럼 나가라자라도 일각이 더 센가? 어, 잘 모르겠네. 나가라자 일각이 더 세요? 근데 이거 데미지 무엇이야, 이거? 어. 초대륙에 skill leveling 이 렙이 있어서 그런가? 팔십오 레벨? 그치. 뭐 하여튼, 어, 데미지는 삼십육억 육천오백으로, 삼십육억 육천으로 퓨어 딜러 캐릭. 그쵸? 마제스티 삼십육억 육천입니다. 현재 퓨어 딜러는 사십일억, 사십이억이 일 등이에요. 등수에는 올라가지 못합니다. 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검성이네요. 검성. 검신. 검색해볼게요. 검신 세 분이네요. 세 분 중에 좋은 아이템으로 볼게요. 아, 요분 보면 되겠다. 어, 아, 이씨, 이분 그냥 보면 되겠네. 어. 아, 이분 그냥 보면 되겠네. 자, 올 십이 증폭에 극마부 되어 있어요. 아, 그러면 더 좋은 사람 있으려나, 설마? 아니죠? 아이씨, 뭐. 씨발, 초풀템인데, 이 새끼? 미친놈인데, 이거? 자, 검성. 초대류 풀세트 올 극마부에 올 십이 증폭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수 풀세트 올 십이 증폭에 극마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헤블론 풀세트에 극마부네, 백이십오짜리 극마부에 올 십이 증폭, 그리고 무기는 십삼 증폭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더 이상 업그레이드 할 아이템이 없어요. 딱 그냥 끝판왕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시너지 쪽으로 참여합니다. 자, 준비되면은 검성 데미지 보도록 할게요. 반가 삭제되고 크증으로 바뀌었어. 아, 크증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크증 켰고 스위칭하고, 그리고 일 차 활성 들어갑니다.
아, 잠시만요. 데미지 얼마 나온 거죠? 시너지원 캐릭터 검성입니다. 이십육억 육천이에요. 이게 근데 잠깐만, 나 되게 되게 눈이 되게 막 아까 리디머 캐릭이 이것보다 아이템이 훨씬 딸렸는데도 불구하고 증폭도가 잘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십육억 정도 나왔어요. 근데 검성 지금 마지막 아이템 반지고 보고 풀세트로 다 끼고 극마부까지 다 하고 한 상태의 데미지 이십육억. 그러면은 검성 데미지 시너지의 이십육억 정도 데미지는 그렇게 센 편이 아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겠네요. 그쵸? 음, 시너지도 잘 나온 캐릭은 삼십억 이상도 나오는 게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다. 요렇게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어요. 그쵸? 음. 일가속 이 층은 막혔어요. 어. 도핑 다 해, 하는 거야. 어, 도핑은 뭐 무슨 도핑이든 다 허락을 했습니다.
전투에 관심이 있으신가요?
검마 디어사이드. 디어사이드. 디어사이드 두 명이네요. 아, <laughs> 이건 안 돼요. 자체 검열 들어갈게요, 여러분들. 검마, 아, 증폭이 너무 안 됐다. 이거는 검, 검열 들어가서 다른 분 있으면 그때 할게요. 아이올러스. 자, 이 차 성명으로 좀 적어주세요. 검색하기 편하게. 그래야 동시에 참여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 더 좋은 사람 보게. 자, 아이올러스 올 십일에 십이 증폭 되어 있는 나가라자 풀셋, 그리고 십이 증폭 되어 있는 오감 풀셋, 그리고 헤블론인데 헤블론 요게 두 개가 증폭이 안 됐네요. 참고하세요. 찬세 구하자 봉까지 끼고, 이렇게 요번엔 보도록 할게요. 요번엔 봐도 뭐 상관없겠네요. 자, 아이올로스는 아이올로스 저거잖아. 시너지잖아. 시너지. 아, 아이올로스는 시너지 퓨어딜러가 아닌 광부로 참여합니다. 여러분 추천 즐겨찾기, 아프리카 추천 즐겨찾기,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합니다. 유튜브 구독자가 이제 칠만 오천을 넘었는데, 음, 구독 좀 부탁하고 좋아요, 어, 좋아요 좀 많이 눌러줘. 댓글 좀 많이 써줘라 얘들아. 갑니다. 아이올로스! 아이올로스가 여러분이 이제 마수학세 쪽은 없어요. 그쵸? 이분 좀 아쉬운지 뭐 이렇게 여러 번 때리시죠? 음. 자, 십팔억 오천! 십팔억 오천으로 데미지 마무리합니다. 아, 여기 악세 쪽이 없어요. 이쪽이 없어서 데미지가 하면은 비슷하게 나올 것 같아요, 아마. 음. 아이올러스 약한 게 아니라 마수 쪽이 없어서 그렇지, 마수 쪽까지 포함하면은 아마 뭐 비스무리하게 어, 한 이십삼, 이십삼억, 사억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어, 그렇다고 뭐, 뭐 어마어마하게 약하다 그렇게 표현되진 않네요. 음.
악세 쪽이 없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로그! 로그 참여하시는 분들 있네요. 로그. 로그. 아, 로그 한 분이네요. 로그. 어, 좋다. 오케이. 자, 로그 핀드 풀세트 극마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나도 궁금하다, 이거는. 나도 아직 아이템 안 맞췄기 때문에. 어, 그리고 마수 풀세트 십이 증포 극마부 되어 있고요. 헤블런 풀세트에 극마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기 십삼, 이거 증포 아니고 십삼 강. 어, 창상은 단검이에요, 단검. 단검이라서, 어, 단검이라 좀 불리할 수도 있긴 하겠네요. 근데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나머지 아이템 너무 좋기 때문에. 자, 로그 가보겠습니다, 로그. 오케이. 파자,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나는 템을 맞출지 말지 이걸 보고 결정할게요. 자, 갑니다. 자, 준비됐죠? 그렇죠. 키고, 창사 키고, 오케이. 이 차 각성, 빵, 빵. 오케이. 로그 퓨어 딜러예요. 로그, 아, 삼십구억 칠천으로 삼십구억 칠천, 약, 약 사십억이죠. 하지만 퓨어 딜러 현재 일 등은 엘마가, 엘마가 사십이억입니다. 어, 아쉽게도 일 등에는 올라가지 못하지만 상당히 높은 데미지를 뽑으면서 삼십구억 칠천까지 데미지를 넣게 됩니다. 크리처 스위칭 왜 안 했지, 그러니까? 크리처 스위칭 했으면 좀 더 나왔을 텐데. 음. 그렇죠. 아, 데미지는 나 근데 얼마나 나왔는지 한번 보자. 어, 잠시만요. 예. 나도 그 spec up을 하면은 데미지가 얼마나 나오는지. 아, 무기 잠금하자. 무기 풀려있어? 아, 그렇네. 아, 저는 올 십이 증폭에 요건 십삼 증폭. 근데 여기 해블은 안 맞췄어요. 요것도 안 맞췄고. 가기가 싫어. 이거 십삼 증폭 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그래서 키고 할게. 나 다 켜졌니? 오케이, 다 켜졌다. 다 켰어요. 저기요, 저 가만히 좀 있을래요? 어? 나 이거 스위칭 안 했다. 아, 그냥 해야지. 귀찮다. <laughs> 자, 그냥 하겠습니다. 음. 삼십일억이네요. 후. 아, 귀찮아, 얘들아. 이게 씨발 이 렙 스위칭하면 더 나오긴 하는데 다시 또 해야 되잖아. 그냥 넘어가자. 어, 너 귀, 귀찮아서 못하겠다. <laughs> 아, 아, 이거 저, 근데 데미지 차이 별로 안 날 것 같아. 나 이거 씨고 풀템 맞출 필요 없겠는데? 어, 스위칭 이 렙 스위칭, 아, 제대로 한번 해볼까? 나 저 좀만 한 번만 더 시, 시간 줄래, 그러면? 뭐라고 하지 말고. 나 그냥 백 렙가에 존버하자, 얘들아. 어, 내가 보기에는 존버가 답이야. 인정? 인정하십니까? 음, 존버가 답인 것 같아, 아무리 생각해도. 어? 미친. <laughs> 하나 하면 하나를 까먹냐, 씨. 자, 그냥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나중에 할게요. <laughs> 자, 그 다음 직업, 버서커입니다. 버서커. 다음에 하는 걸로. 어, 버서커 좋아. 어, 버서커 아이템 좋다. 자, 어, 초드레 풀세트 올 십일 지포 풀세트 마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수 풀세트 올 십일 지포 극마부 잘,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이 차, 아, 이 차, 그래. 헤블러 풀세트 마부 극마부 되어 있는 백이십오짜리까지. 그리고 십이 증폭되어 있는 둔기까지. 그리고 블러드 리본 스위칭 가지고 있어요. 그렇죠. 이 스위치 치고만 오지게 비쌉니다. 아시죠? 내 거 버서커에도 있어서 하려고 했는데 버서커 하다가 좀 질려서 안 했었죠. 이거는 지금 구하기 힘들어요. 음. 아, 이간방으로 검색 안 했잖아. 아, 이분 버서커라고 해놨구나. 어. 없어, 어더라. 아, 블러드 이블인가? 없어, 없어, 없어. 야! 버서커, 이씨, 키운 사람 별로 없어, 이씨. 오케이. 잡몹 다섯 마리만? 잡몹 소환하고 먼저 해드릴게요. 자. 자, 준비됐죠? 카잔 크기 왜 있다고요? 스위치, 카잔 스위칭 했네. 카잔 이중 스위칭 했어. 어, 카잔 이중 스위칭 했습니다. <laughs> 카잔 스위칭 했어요, 카잔 스위칭. 아니, 그 뭐, 그렇게까지 한다고? 근데 내가 뭐, 뭐든지, 뭐든지 하라 그랬어요. 상관없다고 얘기 드렸기 때문에.
스위칭 오시게 하네, 이분. 들어갑니다. 블러드 이 번! 어? 이거밖에 안 나온다고? 아, 잘못 끼고 했다고 합니다. 뭘 잘못 끼고 한 거죠? 어느 쪽을 잘못 꼈지? 한 번만 더 기회 줄 수 있나요? 아, 이분 진짜, 어, 본인이 좀 잘못했는데, 원래는 이제 기회가 없어요. 그러면 이거는 정말 잘못했으니까 애교 한번 해주세요. 아, 이것도, 씨, 뿌잉뿌잉 한번 적어주시면은 또 한번 기회 드리겠습니다. 이거 뭐 그냥 넘어갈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 아, 너무 하시네요, 이거. 사람들 시간이 얼마 바쁜데. 오케이. 아, 귀엽네요. 오케이. 한 번만 더 기회 드리겠습니다. 상당히 귀여우신 분이네요. 굳이 카잔 스위칭까지 한다고? <laughs> 야차대장 왜 끼고 있는 거야? <laughs> 야, 소울테이커 거 뺏겼는데? 야, 소울테이커, 소울테이커 무엇? 영역 무엇? 소울테이커 무엇? <laughs> 소울테이커 무엇? <laughs> 버서커 시너지썰. <laughs> 버서커 요즘에 카잔 스위칭해서 카잔 깔고 다니니? 존나 웃기네. 자, 자, 준비되면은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준비해주세요. 자, 현재 퓨어딜러 일 등은 엘마가 사십이억으로 일 등입니다. 그리고 시너지 일 등은 넷마가 삼십칠억 오천으로 일 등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갑니다. 블러드 리본! 오. 자, 과연 헬베터 삼십사억이네요. 삼십사억 이천으로 그쵸, 퓨어딜러 일 등에 올라가지 못합니다. 그래도 데미지 어, 많이 나왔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습니다. 어, 뭘 짚고 넘어가야 되냐? 이중 스위칭이에요. 카잔 스위칭했고, 카잔 스위칭했고, 블러드 이븐, 이, 블러드 이븐 지금 구할 수 없는 칭호 스위칭까지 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얘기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캐릭 패양했고, 아슈타르테.
관심이 있으신가요?
아슈타르테. 아슈는 세 명인가요? 아슈! 아, 증폭이 좀 안돼서 잠시만 뒤에 사람들도 한번 볼게요. 응? 뭐 하는 거야?
아, 아슈 쪽은 좀 많이 부족한데? 아, 한 명이 더 있었네. 아, 있네. 아, 근데 하나가 반지가 없구나. 어, 요분 하면 되겠다, 요분. 음. 요분 하시면 되겠다, 요분. 요분 하면 되겠다, 요분. 어. 이번 반지 제외 풀이라 이분 하, 이분 하면 될 것 같아요. 됐죠? 음. 아, <laughs> 이거까지 한다고? 뭐 하세요. 어, 본인이 가능한 것들 하세요. 다 가능하게 했, 해드렸으니까. 자, 준비되시면 하시면 돼요. 음. 요거 잡아야 된다고요? <laughs> 잡몹 좀 드릴게요, 잡몹 좀. 장난 좀 쳤어요, 여러분들. 지금 뭐야? 지금 고대기어 스위칭 하는 건가요? 고기는 안에서, 어, 원터치 스위칭? 음, 오케이. 자, 준비되면 해주세요. 됐어요. 변신하고, 켰고, 해블론 켰고, 크리처 발동했고, 고기 켰고, 날아갑니다. 응? 십칠억 천. 어. 근데 왜 이걸로 때렸지? 야, 근데 왜 이거 사도화로 때렸어? 일각, 일각이 세지 않아? 어. 얘들아? 케이사가 더 센 거 아니야? 그치? 아니야? 케이사 약해? 나가라자 아니었어? 아, 초대륙, 초대륙. 아, 나가라자 아니고 초대륙이지. 근데 뭐 상관없지 않나? 그래도, 그래도 케이사, 케이사가 세지 않나? 음.
노카운터라서 약하게 나오나? 어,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뭐, 뭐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일 등에 올라가고 이 등에 올라갈 것도 아닌데. 그쵸? 자. 자, 드레드노트, 드레드노트! 드레드노트 직업이 있었니? 키우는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한 명이네요. 아, 드레드노트. 증폭은 뭐, 그래도 다 해놓긴 하다 말았어요. 뭐, 쓰던 뭐. 요거 어떻게 하니? 드레드노트? 난, 난 이거 내가 보고 싶은데? 어. 야, 이건 그냥 나 보면 안 되냐? 용가리 캐릭은 데미지가 얼마 나올지. 자, 다음 예상 한번 해보세요. 데미지가 아이템이 여기가 아예 없어. 이쪽이. 이쪽이 아예 업그레이드템이 아니라서 십삼억 나오면 많이 나오는 데미지인데 십삼억, 십사억, 십오억 이 정도 나올 것 같은데?
게이지 라이트닝! 자, 마지막은 화려하게.
과연 뭔가 문제가 있나요? 십삼억. 아, 역시 내 눈은 틀리지 않았어요. 십삼억, 십사억 나오면 맞다고 얘기했어요. 악세 쪽이 없기 때문에 데미지가 더 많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쵸? 음, 십삼억, 십사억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딱 그만큼 나왔네. 그쵸? 자, 이렇게 염제고 사령! 사령은 타나토스. 오케이, 한 분, 이분이에요, 그냥. 오케이. 타나토스 올 십이 증폭 풀세트에 극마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십이 증폭 되어 있는 마스 풀세트 극마부 되어 있고요. 헤블론도 극마부의 십이 증폭이에요. 무기는 십삼 강 되어 있습니다. 증폭 아니고. 오케이. 흑고님 사령술사 한번 볼게요. 사령술사 파장 주세요. 파장. 자, 사령술사 파티 시너지 효과 없잖아. 퓨딜이잖아. 그치? 퓨어딜러. 파티 시너지 효과가 있었나? 뭐가 있나? 어, 사령술사 뭐 있니? 확인 좀 해줘봐. 사령술사한테 관심이 없어가지고. 파티 시너지 효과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사령술사 데미지 한번 볼게요. 퓨어딜러로 참여하게 됩니다. 퓨어딜러 사령술사 엘마가 사십이억으로 일 등입니다. 자, 곧 시작하겠죠? 시작합니다. 바로 데미지 뻥! 와, 와! 와, 진짜 뭐야? 사십이억 구천으로 사령술사가 일 등으로 올라갑니다.
자, 사령술사가 엘마를 제끼고요. 새로운 일 등으로 올라갑니다. 엘마가 사십이억, 사령술사가 사십이억 구천입니다. 순위가 바뀌게 됩니다. 와, 이렇게 되면은 지갑 변동이네요. 그쵸? 엘마도 아이템 똑같이 좋았어요. 똑같이, 똑같이 십이에 십삼이었어요. 음. 그리고 엘마분은 스위칭을 한 단계 더 했었죠? 그쵸. 자, 이렇게 되면은 사령술사가 현재의 일 등입니다. 엘마분은 아쉽지만 내려오게 됩니다. 자,
지금 보신 영상은 아프리카 유튜브에서 생방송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눌러줘요.